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유월 십오일 저녁입니다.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지친 몸을 이끌고 오늘 이 말씀 앞에 섰는데요. 어, 유월 십오일은 사실 루터교회에게 그리고 또 종교개혁 역사에서 어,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 있었던 날입니다. 천오백이십 년 유월 십오일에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로마 교황청으로부터 파문장을 받게 된 날이에요. 어, 사실 교회로부터 파문을 당한다고 하는 것은 이제 더 이상 구원받을 가능성이 없다라고 하는 교회의 선언일 텐데요. 그런 선언, 어, 문장으로 이렇게 받게 되면, 어, 굉장히 아찔할 것 같습니다. 아, 당시 교회라고 하는 것은 전 세계를 통치하는 유럽 사회에서는 그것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던 그런 사회였는데, 그 사회 속에서 파문장을 바-, 받았다고 하는 것은 한 개인뿐만 아니고, 어, 그 주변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에게도 굉장한 불안의 요소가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런 불안의 요소, 그런 파문장을, 파문장을 받고도, 어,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자기의 길을 계속해서 가게 됩니다. 어디서 그런 힘이 나왔을까요? 아, 저는 늘 그렇게 곰곰이 생각을 해보곤 하는데, 아, 해답은 딱 한 가지였던 것 같아요. 자신의 인생을 모두 다 주님 손에 맡기고 매일매일 하루하루를 그렇게 내가 주님 손 안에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으로 살았던 것이지요. 이런 고백이 있다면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일희일비하지 않고도 그렇게 꾸준히 자신의 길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녁에 함께 나눌 말씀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부터 십육 절 말씀인데요. 사도 요한은 여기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에 대한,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런 믿음을 아주 굳건하게 고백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함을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언제나 주님의 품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 그분 앞에 우리가 온 맘 다해 나아가게 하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의 얼굴을 온 세상에 환히 비추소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 이 땅의 구원을 베푸시고 지체 없이 새 시대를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에 대해 알고 있는 모든 것이 진리임을 세상에 보이소서. 그 진리 안에 머물며 하늘나라에 이르는 길을 발견하게 하소서. 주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귀 기울여 주소서. 가끔은 주님이 우리와 멀리 떨어져 있는 것처럼 느낍니다. 그러나 주님은 언제나 우리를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깨우신 사람들이 주 예수를 위해 헌신하는 일꾼이 될 것을 믿습니다. 오 하나님, 성령님을 속히 보내소서. 빛과 진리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늘 위로하시는 성령님을 보내주소서. 우리 전부를 주님 손에 맡기며 매일의 삶을 주께 드립니다. 우리가 주님께 신실하게 하소서. 우리 인생의 모든 순간이 주님께 속하였음을 잊지 않게 하소서. 세상이 아무리 어둡더라도 우리는 영원한 주의 자녀임을 기억하게 하소서. 아멘.